속보, 레전드 이영표 폭탄발언, 정몽규, 홍명보는 전 축협 부회장, 강원FC 대표 이영표, 해설위원 결국 입 열었다. 히읗. 이영표는 이미지가 좋은 축구인이다. 축구를 영리하게 잘했고 말도 초롱초롱 딱 부러졌고 은퇴 후 봉사로 예능으로 마라톤으로 대중들에게 사랑받았다. 이영표는 영향력이 큰 축구인이다. 믿음직한 축구인이 건실하게 행동하고 필요할 때마다 좋은 방향성을 제시하니 따르는 동료들도 많았고 팬들도 신뢰를 보냈다. 그래서 이번 발언은 너무 실망스럽다. 새로운 축구대표팀 사령탑으로 선임된 홍명보 감독을 향한 비난이 꼬리를 물고 있다. 이렇게 형편없는 헛발질이 있을까 싶은 대한축구협회 일처리 탓이다. 더 실망할 게 있을까 싶었는데 또 지하로 내려갔다. 축구팬들을 기만했고 대한민국 축구사를 빛낸 레전드 황선홍과 홍명보를 바보로 만들었으며 다른 국내 지도자들은 대표팀 감독 후보로 언급될 수조차 없는 자격 미달로 만들었다. 가뜩이나 사람 없다는 축구판인데 있는 재산도 아낄 줄 모른다. A매치 1에서 2경기 이기면 여론이 달라질 것이라는 것을 알아도 저렇게 알고 있는 티를 내면 안 된다. 무서운 줄 모르는 집단이다. 추락은 순식간이다. 완만한 그래프가 아니다. 아찔한 채찍을 들어야 하는데 축구가 워낙 재밌는 콘텐츠니 까먹고 다시 박수쳐주는 팬들 탓을 할 수는 없다. 타격감이 사라진 대한축구협회의 문제다. 그런 축구협회의 행정력을 아프게 질타한 이영표의 쓴소리는 마땅했다. 그는 이번 대표팀 사령탑 선임 과정을 지켜본 뒤 협회를 믿고 기다려보자라는 입장이었는데 다시는 그런 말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다. 같은 생각이다. 하지만 다 동의할 수는 없다. 다양한 형태로 축구협회의 행정과 그렇게 결정된 인물을 비난하던 그는 축구협회가 세계적인 명장 위르겐 클롭급 지도자를 데려올 수도 있다. 던 자신의 과거 발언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팬들에게 사과드린다 고 했다. 사과 내용은 내가 파악하기로는 정상급 감독과 접촉했고 영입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다. 결과적으로 팬들이 만족할 만한 감독을 모셔오지 못한 부분을 안타깝게 생각한다 고 했다. 팬들의 환호성이 컸다. 속 시원하다는 반응이다. 그래서 실망스럽다. 축구 전문가가 대한민국의 축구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 대중들이 큰 신뢰를 보내고 있는 축구인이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됐다.
클롭이라는 이름을 좋은 지도자의 대명사처럼 언급하려다 과장된 것이라 변명할 수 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다. 클롭을 언급하면서 사비와 베니테즈라는 선례는 지도자도 덧붙여졌지만 차치한다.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사령탑으로 그런 유명한 지도자를 모셔올 수 없다는 것을 축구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조금 더 확대해 축구를 꽤 알고 좋아하는 팬들은 알고 있다. 20억 원 정도를 내밀면서 명장을 데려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대략 밝혀진 리버풀에서 클롭이 받은 연봉만 언급한 숫자의 10배가 넘는다. 물론 선택할 때 돈보다 앞서는 가치도 있다. 하지만 한국이라는 나라의 축구대표팀은 그렇게 매력적인 자리가 아니다. 아시아에서도 3에서 5위 하는 실력인데 월드컵 16강에 오르지 못하면 뭇매를 맞아야 하는 역할이다. 잘 나가는 사람들이 위험부담을 감수하며 사명감을 갖고 지휘봉을 잡긴 힘든 팀이다. 자신의 주머니에서 100억 원 이상 내면서 세계적인 인맥으로 클롭급 감독을 모셔오는 것에 일조하겠다고 할 수 없다면 입에 머금고 있었어야 했다. 이영표가 이미지 좋고 영향력이 큰 사람이라 그렇다. 축구팬들은 일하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인데도 안 했다고 비난하고 있다. 홍명보 감독이 또 실패할 수도 있다. 하지만 시작도 전에 이렇게 조롱받을 인물은 아니다. 적어도 그는 축구 팬들의 넘치는 사랑을 받을 때도 만신창이가 되도록 욕먹을 때도 축구 현장을 떠나지는 않았다. 2. 20년 전과 어쩜 이리 똑같을까? 안정환, 외국인 감독 자르고 그 자리에 앉으려는 사람 많았다. 축구계 원로들의 민낯이 젊은 축구인들의 폭로로 드러나고 있다. 대한축구협회를 향한 쓴소리가 이어지는 가운데 안정환도 목소리를 냈다. 안정환은 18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안정환 19의 김남일, 김영광, 조원희와 함께 출연해 20년 전 함께했던 국가대표 생활에 대해 이야기했다. 영광아, 어북해하지마. 진실은 언젠가 밝혀지고 다 알게 될 거야 라는 제목 아래 안정환은 과거 국가대표팀 감독을 선임하고 그 안에서 벌어진 옛 축구인들의 이기적인 모습을 공개했다. 안정환은 2004년 6월부터 2005년 8월까지 대표팀 지휘봉을 잡았던 조 본프레레 감독 시절을 떠올렸다. 그는 당시 본프레레 감독의 커리어가 다른 감독보다 떨어진다는 사람들이 있었다. 어떻게든 본프레레 감독을 자르고 자신이 감독 자리에 앉으려는 사람이 너무 많았다. 라고 폭로했다. 안정환이 다들 공감하잖아 라고 묻자 출연진 모두 맞아, 맞아 라고 수긍했다. 김남일도 그때 당시에 선수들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감독이 두 명인 것 같았다 라고 의미심장한 말까지 덧붙였다.
본프레레 감독은 2006 독일 월드컵 진출을 이끌고도 본선을 1년 앞둔 시점에 자진 사퇴했다. 본프레레 감독이 지휘봉을 내려놓은 형식이었으나 사실상은 여론과 축구협회의 퇴진 압박이 거세 경질에 가까웠다. 당시 이회택 축구협회 부회장이자 기술위원장이 기술위를 열고 이를 수용했다. 최근 불거진 축구계 흐름과도 유사하다. 외국인 지도자를 향한 국내 축구인들의 텃세는 대표팀 감독을 선임하는 과정에서 잘 드러났다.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이던 박주호는 5개월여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후임을 찾는 작업에 열중했다. 현역 시절 유럽에서 오래 뛰었던 경험과 인맥을 활용해 외국인 지도자를 여럿 추천하기도 했다. 실제 박주호 추천으로 제시 마시 감독과 협상을 진행했으나 성사되지 않았다. 이런 가운데 박주호는 자신의 유튜브 캡틴 파추호를 통해 회의를 하기도 전부터 국내 감독이 낫지 않냐는 대화가 오갔다. 외국 감독을 제안하면 반대 의견이 나왔지만 국내 감독에 대해선 무작정 좋다고 했다. 라고 했다. 20년 전과 같은 움직임도 포착됐다. 박주호는 임시감독을 뽑을 때는 무작정 투표하자고 했다. 심지어 내부에서는 사리사욕을 위해 자신이 임시감독이 되려는 이도 있었다. 라고 덧붙였다. 안정환과 김남일 등 20년 전 대표팀 운영 때 선수들이 느꼈던 이기적인 축구인들의 모습과 맞닿아 있다. 박주호가 공정하지 않은 축구협회의 실태를 공개한 뒤 선수 출신들이 비판의 목소리를 함께 내주고 있다. 2002 한일 월드컵 멤버였던 이천수, 이영표가 협회 선임 과정을 비판했고 박지성도 작심 발언을 건넸다. 특히 박지성은 우리가 이것밖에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번복을 하느냐 마느냐는 축구협회와 홍명보 감독님의 결정이 남았다. 내가 이렇게 말한다고 바뀔 거란 기대는 가지고 있지 않다. 하지만 내 생각은 전달해야 하지 않나 싶었다. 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다. 이동국도 거들었다. 그는 지금의 이슈에서 법적 대응한 단어가 머릿속을 강타한다. 누구보다 노력을 한 사람, 박주호에게 이런 단어를 쓰는 건 아니, 라며 신뢰를 잃은 지금 누구의 탓이 아니라 모두가 본인의 탓이라 생각하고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란 생각이 든다, 라고 말했다. 그 뒤에도 조원희와 김영광 등이 목소리를 내는데 주저하지 않았고, 안정환도 20년이 흐른 지금까지 달라지지 않은 축구계 외국인 지도자를 터부시하는 경향을 털어놨다. 축구협회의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이 연일 논란인 가운데 축구계 원로인 이회택 오비 축구회장은 스포츠경향과 인터뷰에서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에 어느 정도 문제가 있지만 전력강화위가 뽑은 지도자다.
박지성, 박주호 등이 여기저기에서 너무 비판하는 소리만 쏟아내고 있다. 축구협회와 홍명보 감독을 비판하는 후배들도 언젠가는 협회장, 대표팀 감독, 프로팀 감독이 될 재목들이다. 최소한 예의를 지켜야 한다. 라고 촉구했다. 이회택 회장의 발언에 박주호는 재차, 공정성, 투명성 등 모든 부분에서 정상적이었다면 애초에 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을 것 이라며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보면서 객관적인 판단을 할 필요가 있다. 라고 소신을 굽히지 않았다. 3. 23위, 한국 피파 랭킹. 유로 효과, 오스트리아에 밀려 1계단 하락. 스페인은 3위로 훌쩍 점프. 유로 2024 및 2024 코파 아메리카 효과로 국제축구연맹 랭킹이 크게 바뀌었다. 18일 한국 시간 피파가 7월 세계 랭킹을 공개했다. 한국은 기존 22위에서 한 계단 떨어진 23위다. 한국은 A매치를 치르지 않은 반면 기존의 25위에 있던 오스트리아가 유로에서 2승 2패를 기록하면서 3단계 점프했다. 한국과 더불어 호주도 한 계단 하락해 24위, 우크라이나도 한 계단 하락해 25위가 됐다. 한국은 여전히 아시아 3위다. 일본이 한 계단 하락한 전체 18위였고 이란은 전체 20위를 지켰다. 한국 뒤로 호주, 카타르 전체 34위, 이라크 전체 55위 순이다. 아시아보다는 유럽, 남미, 북중미 국가들의 변화폭이 컸다. 코파 아메리카 우승팀 아르헨티나는 무려 7승을 더하며 1위를 지켰고 프랑스는 유로 4강에 머물렀지만 그래도 4승 2무 1패로 준수한 점수를 따내며 2위를 지켰다. 유로 우승팀 스페인은 7전 전승으로 무려 105.75점을 획득해 5단계 점프한 3위가 됐다. 유로 준우승팀 잉글랜드도 5위에서 4위로 한 계단 올랐다. 반면 최근 대회에서 부진했던 브라질은 한 계단 떨어져 5위, 벨기에는 3계단 떨어져 6위가 됐다. 7월에 가장 많은 점수를 따낸 나라는 스페인이었고 두 번째로 많이 따낸 나라는 코파에서 3승 1패로 좋은 성적을 거둔 베네수엘라였다. 베네수엘라는 59.17점을 획득하며 17계단이나 오른 37위가 됐다. 코파 준우승팀 콜롬비아는 57.88점을 더하며 3계단 오른 9위가 됐다. 반면 점수가 가장 크게 떨어진 나라는 사모아, 자메이카, 솔로몬 제도, 미국, 체코 순이었다. 이들 중 사모아와 솔로몬 제도는 전세계 아무도 주목하지 않은 가운데 오세아니아 축구연맹 네이션스컵을 진행 중이었던 나라들이다.
가장 크게 순위가 오른 팀은 베네수엘라였다. 두 번째로 순위가 많이 뛰어오른 튀르키예는 유로 선전을 통해 16계단 올라 26위로 성큼 올라섰다. OFC 네이션스컵에서 우승한 오세아니아 최강 뉴질랜드는 13계단 올라 94위가 됐다. 가장 큰 폭으로 순위가 떨어진 나라는 13계단 추락한 체코였다. 체코는 유로 본선에서 1무 2패에 그쳤고 47위까지 쭉 미끄러졌다. 피파 랭킹은 2018년 새로 도입된 방식에 따라 한 달간의 A매치 승패를 점수화해 이를 한 달 전 점수에 더하거나 빼는 방식으로 계산한다.